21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능구 대표님은 참으로 성실하고 아주 열정적인 분이시죠. 지난 21년 동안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았는데 참 보기 드문 그런 그 실력파이면서도 성실한 분이다, 이런 느낌을 갖습니다. 출발에 비해서 그래도 여러 영역으로 역량을 많이 확충해 오셨죠. 크게 돈벌이를 하신 것 같지는 않아요. 그건 좀 아쉬운 점입니다만은 그래도 이 1세대 인터넷 언론인으로서 그 역할을 충분히 잘 해오고 계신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상생과 통일 포럼에 제가 그 공동대표로 처음에 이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세 분의 공동대표가 있었는데 저만 지금까지 남아있고 두 분은 요즘은 잘 뵙기가 어려워요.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6.15 21주년이죠, 금년이. 그래서 정세현 장관님을 모시고 오늘 포럼을 하는 게 아주 시일 적절하지 않나 싶습니다. 21주년 폴리뉴스 창간 기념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는 이렇게 많은 사업도 잘 하시면서 또 경영상으로도 장족의 발전을 하는 그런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폴리뉴스 창간 21주년 축하드립니다. 폴리뉴스는 한국 최초의 인터넷 신문으로 창간된 그 순간부터 언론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온 자랑스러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론계가 많은 과제를 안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지평을 많이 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언론은 두 개의 위기를 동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뢰의 위기, 또 하나는 산업의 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은 언론계 스스로의 맹렬한 자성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우리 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그런 위기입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논의할 대통령 직속 언론위원회 같은 걸 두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언론이 비교적 대외 문제에 둔감한 편인데 폴리뉴스가 오늘 창간 21주년 기념으로 우리 정세현 장관님 모시고 바이든 시대 북핵과 남북관계 특별 강연을 준비한 것 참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경기도지사 이재명입니다. 폴리뉴스 창간 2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공정성과 객관성을 최우선 가치로 여기며 정론 직필의 저널리즘 구현에 힘써주신 김능구 대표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 생생한 사회 전반의 이슈를 전하고자 애쓰시는 기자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2000년 창간한 이래 폴리뉴스는 정치와 경제 이슈를 아우르며 우리 사회 현안을 정론, 집필, 공명정대, 저널리즘의 원칙 아래 정확하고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폴리뉴스만의 차별화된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새 비전을 제시하는 종합미디어로서 위상을 갖추기까지 지난 21년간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도요. 슬기롭게 극복하고 한국 언론의 새 역사를 써오셨습니다. 이번 창간 21주년이 국민의 사랑을 받으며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민선 7기 경기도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공정입니다. 지난 21년간 폴리뉴스가 정치와 세상의 소식을 객관적이고 올바른 논지로 전달하였듯 앞으로도 상생과 통일의 가치를 구현하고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어제까지는 대선이 안 보이는데 오늘 아침부터 대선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김능구 대표님 덕분이 아닌가 싶고요. 저도 남해신문이라는 지역신문 발행인을 해봤습니다만은 인터넷 언론이든 종이신문이든 언론 환경이 매우 어려워서 정말 잘해내기가 쉽지 않으신데 정말 폴리뉴스 21주년 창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상생과 통일 포럼을 꾸준하게 이렇게 해오신 점도 정말 대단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이신 우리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님 모시고 바이든 시대 북핵 그리고 남북 관계에 대해서 좋은 강연을 해주신다 해서 또 의미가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잘 듣겠습니다. 다시 한번 폴리뉴스의 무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김능구 대표님 말씀하셨던 모든 네이버나 다음에 포탈에 결국은 우리가 기존 언론이 지금 거의 자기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근본적으로 헤쳐나가야 되는 게 우리의 과제 같습니다. 많은 정치인도 그 검색의 포탈에 걸리려고 결국은 거친 언어를 쓰고 우리가 살고 있는 공동체를 황무지로 만들고 있는 이 환경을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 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우리 김능구 대표님한테 한 번만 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김능구 대표 말씀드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누가 지식을 만들고 지식을 전파하는 자가 세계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과거에는 신의 목소리를 전하는 서기라는 사람이 권력을 가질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는 지식을 갖고 있는 귀족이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송나라 시절에 1040년도에 활판 인쇄가 생기면서 사대부의 시대가 열렸고, 그 사대부의 영향 때문에 정도전이라는 사람이 혁명이 가능했습니다. 1400년대에 구텐베르크가 결국 인쇄술을 만들게 되면서 종교혁명이 생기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대량 지식사회를 만들면서 유럽이 결국은 종교혁명과 산업혁명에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은 대학이라는 곳에서 지식이 나왔고 매스미디어에서 지식이 나왔습니다. 뉴욕타임즈와 하버드나 서울대학교 그 언론과 지식에서 세계를 이끌었습니다. 인터넷이 생기고 나서는 무한정의 지식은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아마 만들어야 될 거는 지혜를 누가 만들 건가가 앞으로의 미래의 과제일 거라고 봅니다. 저는 폴리뉴스가 흔들리지 말고 이 지식의 시대를 넘어서 지혜를 만드는 그런 시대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저도 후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은 뭐 상생과 통일 포럼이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김능구 이 폴리뉴스 대표는 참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21년 전에 폴리뉴스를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이 언론 사업이 얼마나 혹독한 이 시련 속에 놓여 있는지 잘 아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잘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역량에 대해서 탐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의 언론 문제가 사실은 저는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와 언론은 같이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 정치는 어떤 방향인지 모르지만은 앞으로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언론은 사뭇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발전인지 퇴보인지는 정확히 판단하기가 지금 쉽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과거와는 전혀 다른 언론 지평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폴리뉴스가 할 수 있는 일, 김능구 대표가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언론을 지켜내는 일, 언론의 자유를 구가하고 언론이 언론 사업으로서 성공할 수 있게끔 전 국민으로부터 사랑을 받으면서 언론에 대한 본연의 이 의무와 사명을 다 할 수 있게끔 하는 일에 김능구 대표가 앞으로 더욱더 매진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폴리뉴스와 그 주변에 관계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지원하는 것이 필요한 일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런 좋은 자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지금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 언론의 역할이 중요한 때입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거치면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모든 영역이 대변화를 맞았습니다. 급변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은 어디인지, 우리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보고 해법을 모색해 나가는 과정은 언론의 중추적인 역할이자 시대적 소명입니다.
폴리뉴스는 지난 2014년 발족한 상생과 통일 포럼을 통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정기적인 초청 강연, 세미나, 토론회 등을 열어서 국민들과 소통의 장을 넓혀왔습니다. 앞으로도 폴리뉴스가 소통의 교량으로 정보의 생산자 겸 유통자로 권력을 감시하는 책임있는 언론으로 정치와 국민 사이에 훌륭한 가교 역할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북핵 문제는 한반도를 넘어서 동북아 전체의 관심사입니다. 북한 비핵화 논의가 길어지고 남북관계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가운데 미국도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성을 가진 새로운 행정부가 출범한 상황입니다. 답보 상태에 놓인 남북관계의 새로운 변화를 찾고 한반도 평화의 필수 전제인 북핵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이정표를 마련해 나가야 할 정말 중대한 시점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개최되는 상생과 통일포럼이 현재의 남북관계를 냉정하게 진단하고 새로운 기회와 해법을 모색하는 생산적인 토론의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서울시도 오늘 포럼을 큰 관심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끝으로 폴리뉴스 창간 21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국민과 정치 사이의 간극을 좁히는 대표 언론으로 거듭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그러면은 참으로 해결해야 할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저출산 고령화, 양극화, 지방소멸, 남남 갈등 해결되지 않고 과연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해보고요. 정권은 여러 번 바뀌었어도 여전한 반칙과 특권, 귀족노조와 대기업의 카르텔 구조에 의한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의 어려운 현실, 뭐 이런 것들을 아마도 폴리뉴스는 항상 해결하기 위해서 선도해 오지 않았나 싶고요. 그러나 중에 하나 있었던 것이 이제 언론. 이광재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요즘에 언론사는 네이버나 다음에 하청업체 됐죠. 콘텐츠 제공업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버나 다음에 대해서 그 독과점 구조에 대해서 아직 그 국회나 정부에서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도 다시 한번 집중 조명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말씀 드리라고 <laughs> 우리 저를 불러내신 것 같은데요. 앞으로 그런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 해결해야 될 모든 과제들을 더 열심히 성찰하고 집중적으로 조명해서 좋은 나라를 만드는데 폴리뉴스가 앞장서 주시기를, 그리고 상생포럼이 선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